목사들 입장에서는 그냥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그냥 대강 <laughs> 과거에 있었던 또 어떤 거 떠올릴 만한 거 여기다 대고 이렇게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대면 되는 거고, 그 사이에 내가 이 분 오십 초 어떻게, 두 시간 오십 분 어쩌고 했으니 그것도 그 영상 누구 살려? 살려? 이러면서 또 팔면 되는 거고, 어? 그치? 그리고 거기서 지들은 거기서 보이스피싱범 짓거리 하면서 계속 그냥, 그냥 그 첫방 빠개진 삶, 어, 있어서는 안 되는 삶 그냥 유지하고 그냥, 그냥 존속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. 어? 어? 그러니까 악순환이야. 어? 악을 제하여 버려라 이거. 절대 가치, 절대 진리. 어? 사형제가 있어야 되고, 사형제가 어떤 면에선 더 강력한 고문 사살까지도 있어야 되고, 공개 처형해야 되고 등등등. 어? 법이란 거를 그렇게 임의로 이렇게 조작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빠개진 짓거리인지. 당신들이 한국발 이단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 정도 수준이면 어느 정도 맛봤을 거야. 한국발 이단이 전 세계를 아예 하나님의 법을, 어? 하나님의 성경의 이 법을 갖다가 미친 사기 짓거리로 그냥 온 세계를 더럽혀놨어. 미친 똥통으로 만들어놨어. 어? 그것도 젊은 인생들을 유린해갖고. 응? 그것도 어느 정도 그 동기가 순수하고 이런 사람들을 다 갖다가. 어? 그 기본적으로 한민족 한민족 그 노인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게, 어? 그냥 설득하려고 하는 얘기지 몰래 모, 모든 기본적으로 많은, 모든 사람들이 절대 다수 인류가 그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성품이야. 어? 전쟁을, 전쟁 역사가 있든 없든. 어? 어? 그 한반도 외, 외침이 별로 없었다고? 남을 침략한 적이 없다고? 광개토는. 그리고 또 한반도는 서로 싸웠어. 맨날 백제, 신라, 뭐 고구려 할 것 없이. 어? 몰라? 어? 설득하려고 하면 좀 쳐들으려고도 해야지. 어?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주는데. 어? 당신들이 쓰레기 같다는 걸 입증한 것밖에 안 돼. 이걸로 뭐가 남았는데 이딴 짓거리 해갖고. 돈 존나 쓰고. 어? 그것도 그 돈지랄 네 주머니에서 나갔냐? 어? 꽁돈 쓰고. 어? 어, 욕 처먹은 게, 어, 좀 씨, 씨, 씨발 같아. 이 개새끼들아. 어? 존나 씨발 같네 진짜 하는 처짓거리. 욕 처먹지 말고 꺼지란 얘기를 몇, 몇 번이나 하냐? 그 그만둬라 이 얘기를 못 쳐알아들으니까 욕을 처먹잖아. 병신 같은 쓰레기들아. 어? 안 그러냐? 어? 쓰레기들아. 어? 어? 난 필요 없어. K고 뭐고 뭐 유명세고 필요 없어. 그냥 내가 처음부터 계속 얘기했잖아. 꺼져. 꺼지라고. 어? 내 삶에서 손 떼고 꺼지라고 전부 다. 어? 무슨 공문서 조작까지 해가면서 지랄이야. 미쳤냐? 어? 적당히 미쳐야지 거지 새끼들아. 어떻게 이렇게 병신 같은 인종들이 다 있을까 진짜. 어? 어? 서울리안 진짜 씨발 신종인류다 진짜 씨발. 신흥 이단류다 개새끼들아 니네. 아니야? 어? 존나 쓰레기다 진짜 니네.